안녕하세요. 치유래쉬 정다정입니다. 그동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소중하게 댓글 하나하나 잘 보고 있어요. 근데 그 댓글 중에서 샵을 창업하려고 준비 중이신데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다고 하신 댓글이 있어서 오늘은 미용 비전공자가 속눈썹 샵을 차리는 창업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속눈썹 샵을 창업하려고 하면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첫 번째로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 두 번째로는 속눈썹펌 시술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 두 가지가 갖춰진 다음에는 내가 직원으로 일할지, 샵인샵을 해야 될지, 직접 샵을 차려야 될지 이 세 가지 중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속눈썹 샵을 차리고 싶다고 해서 바로 그냥 오픈해서 짠 차릴 수 있는 건 아니고 이것도 자격증이 필요한데요. 그 이름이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입니다. 메이크업 자격증을 따는 것과 속눈썹 수강을 하는 거 두 개는 순서에 상관은 없지만 첫 번째로 메이크업 자격증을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자격증을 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면 독학, 아카데미 학원, 세 번째로는 샵 원장님께 속성으로 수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독학을 했을 때는 돈이 들지 않는 장점이 있는 대신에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많이 겪을 수 있어요. 그래도 요즘 유튜브가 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하나하나 배우고 직접 실습해보면 충분히 독학으로도 자격증을 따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석적인 방법인데 메이크업 아카데미에 다니는 거예요. 메이크업 아카데미에 다니게 되면 체계적인 수업들을 들을 수 있고 제일 좋은 점이 내일 배움 카드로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수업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적게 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 과정들을 하나하나 이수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돈이 들어도 상관이 없다, 대신 기간이 좀 줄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메이크업 샵 원장님께 속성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으로 찾아가지고 가서 4주 과정으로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실기 접수부터 합격 발표까지 딱 한 달 반 만에 속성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반이면 제일 최소한의 기간으로 자격증을 딴 거기 때문에 어떻게 자격증을 금방 딸 수 있었는지 꿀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시험은 큐넷이라는 사이트에서 국가 자격증 시험들을 신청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큐넷에서 신청하시면 되고 실기시험과 필기시험이 매달 매달 있어요. 시험이 많기 때문에 나 한번 떨어져서 어떡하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떨어지면 바로 접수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너무 잘 시험을 봤다 하더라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바로바로 재신청을 하고 다시 시험을 보는 도전 정신도 필요합니다. 그래도 한 번에 시험을 합격하면 좋으니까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메이크업 시험을 보려면 꼭 모델을 한 명을 데려가야 되거든요. 저도 처음에 누구를 데려가야 되지? 동생을 데려가야 되나? 친구를 데려가야 되나? 고민이 많았는데 다들 바쁘잖아요. 평일에 하루 일정을 빼고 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문 모델을 찾아가지고 연락을 해서 그분께 메이크업을 해드렸어요. 그럼 전문 모델은 어디서 구하나요? 하실 수 있는데 네이버에 모델나라라고 있거든요. 모델나라라는 카페에 가입하셔서 메이크업 자격증 모델 이렇게 검색하시면 그런 전문 모델들의 프로필들이 있어요. 몇 번 몇 번 해봤고 어느 지역이 가능하고 요렇게 페이는 얼마고 요런 분들께 직접 컨택을 하셔가지고 저 이날 시험인데 모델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하면 페이나 뭐 장소나 이런 거 협의하셔가지고 모델을 구하시면 됩니다. 전문 모델을 쓰면 좋은 점이, 저는 시험이 처음이잖아요. 그분들은 여러 번을 경험해 보셔서 제게 꿀팁을 주실 때가 있어요. 만약에 시험이 마지막에 모자랐다, 근데 입술을 정확하게 칠하지 못했다 하면은 색만 얹어 놓으세요. 그럼 제가 감독이 보지 않을 때 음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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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느 정도 채워줄게요 하는 그런 꿀팁들을 주시거든요. 만약에 그 과정 중에서 내가 어느 포인트를 놓쳤다 하면 막 눈치를 주세요. 눈을 막 깜빡거린다거나 입술을 움직이거나 이런 신호 같은 것도 모델분하고 짜놓으면은 시험 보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친구들이 할 때는 처음 받아보거나 모를 수 있는데 전문 모델분들 같은 경우엔 제가 언더에 뭐 섀도우를 바를 때는 바로 눈을 위로 올려주셔서 언더 바르기 쉽게 이렇게 도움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전문 모델을 쓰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독학하시는 분들은 정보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메이크업 시험 보는 도구들은 어디서 구하지? 개인별로 구하면 너무 비쌀 수 있거든요. 수업을 들었을 때는 그런 곳에서 대여도 해주시거든요. 연습할 수 있는 것도 대여받을 수 있고 시험장에 가지고 가는 준비물도 대여받을 수 있어서 그런 걱정이 없는데 독학을 하면 하나하나 구하려면 비용이 꽤 많이 들어요. 요거는 꿀팁을 드리면 당근에 있습니다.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시험을 합격하신 분들이 판매를 하시기 때문에 저렴하게는 5만 원에서 뭐 비싸게는 깨끗하고 좋은 상품 같은 경우에는 한 20만 원? 요 사이에서 구하셔가지고 시험과 연습을 해보실 수 있어요. 또 시험 보실 때 꿀팁이, 메이크업은 예쁘게 완성되는 것도 중요한데 순서랑 위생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위생 도구들을 소독하는 시간이 있어요. 이 시간을 되게 후다다닥 후다다닥 메이크업 빨리 해야 되니까 이거 빨리 해야지 하지 마시고 감독관이 볼 수 있도록 천천히 닦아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방법 외에도 비전공자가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어서 미용 종합면허증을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이버에 미용 종합면허증이라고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평생 교육원들이 나와요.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교육원에 들어가서 수강 신청을 하고 수업을 듣고 과제를 수행하고 시험을 보고 짧게는 3개월, 길게는 6개월 정도의 수업을 듣고 나면 종합면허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종합면허증에는 헤어, 네일, 메이크업, 피부 이 네 가지 자격증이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샵을 차렸을 때 샵인샵을 들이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메이크업 자격증까지 땄다면 그 다음은 정말 중요한 수강샵을 골라야겠죠? 그런데 처음에는 어디서 배워야 될지 정말 막막할 거예요. 수강샵을 찾아보기 위해 인스타그램도 검색을 많이 해보실 텐데 초보일 때는 잘하는 샵이 어딘지 정말 구분하기가 어렵잖아요. 그 눈을 기르는 팁을 좀 드리자면 첫 번째로 길고 예쁜 눈만 올라와져 있는 피드들보다는 정말 다양한 눈매가 올라와져 있는 그런 곳을 골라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고객님들을 만나다 보면 정말 나이대도 다양하고 속눈썹 길이도 다양하고 눈매도 정말 천차만별로 다르기 때문에 이런 노하우를 많이 갖고 있는 샵을 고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광고가 정말 많이 뜨는데 하루 만에 완성이 된다거나 정말 다양한 걸 다 가르쳐 준다거나 월천을 보장해 준다거나 이런 문구에 속지 마시고 그 원장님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가르치는 노하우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원장님들의 피드 사진이나 피드 글들에 녹아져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스치듯이 사진만 보지 말고 그 원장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저 아래 피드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문적으로 수강만 하는 샵이 아닌 시술과 수강을 겸하는 원장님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시술도 현업에서 하시는 원장님들을 정말 추천드려요. 그렇게 몇몇 원장님들에게 배워보고 싶다 라는 마음이 생겼으면 그 원장님들께 직접 가서 시술을 받아보고 원장님이 상담하실 때 어떤 스타일인지 나와는 잘 맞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체크해서 이 원장님과 나와의 케미가 어떨지도 예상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아무리 잘 가르치는 원장님이셔도 나와의 케미가 맞지 않다면 제가 받아들이는 게 훨씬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강 원장님을 찜하셨다면 그 다음에는 그 원장님의 여러 수강 과정이 있을 거예요. one day가 있거나 뭐 two day 이렇게 배울 수도 있고 정규 과정으로 좀 더 심도 있게 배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중에서 내가 무엇을 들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일단 one day 하루를 들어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 저 아무것도 모르는데 one day를 추천하시는 거예요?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처음에 전체 과정을 한번 훑고 제가 실습하는 과정들을 거치고 그 후에 내가 또 다시 one day를 듣는다면 처음에는 알지 못했던 부분들, 이 원장님이 이런 거를 포인트로 말해주셨네 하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 다음 one day를 들었을 때는 실력이 정말 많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저도 이 과정을 겪었고 두 번째 one day를 들었을 때 정말 깨달은 게 많아요. one day로 배우게 되면 그 당일 하루에 뭐 한두 명 정도 모델 실습을 해보고 더 이상 원장님이 모델을 구해서 해주시지는 않기 때문에 모델을 구해서 연습을 정말 많이 해봐야 되잖아요. 그때는 가족들을 꼭 다 눕혀서 모두 해주시고 친구 집 방문해서 침대에 눕히고 연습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때 친구들 집 방문해가지고 침대에도 눕히고 소파에도 눕히고 나 이거 해줄게 하면서 모임도 갖고 하면서 정말 연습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 국가 자격증을 따고 속눈썹펌 수강까지 마쳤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속눈썹펌 세계에 들어오게 되셨는데요. 그럼 이제 선택을 해야 될 때입니다. 직원으로 일할지 샵인샵을 할지 본격적으로 나의 샵을 바로 차릴지 이 과정들의 장단점을 하나하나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직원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직원으로 들어가면 그 샵의 고객님들을 시술하기 때문에 내가 큰 노력을 하지 않아도 정말 많은 고객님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고객님들을 유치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직원으로 있으시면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실력이 일취월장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일을 정말 많이 하는데 돈을 많이 못 벌 수 있습니다. 보통은 속눈썹은 비율제를 많이 하세요. 원장님과 직원인 나와 5대5, 6대4, 아니면 7대3 이렇게 비율로 나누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것보단 하는 일에 비해서 돈을 많이 못 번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샵을 운영하는 비용들이 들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내가 많은 경험을 하면서 돈까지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장님들 미용업에 처음 들어왔을 땐 정말 야망이 크죠. 나도 월 1000 벌 거야 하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뭐 아직은 나 모아둔 돈도 없고 내 큰 샵을 차리기엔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샵인샵을 추천드려요.
샵인샵은 보증금이 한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이 사이쯤 되고 월세로 한 40에서 50, 더 낮은 경우도 있고 더 높은 경우도 있겠죠. 샵의 컨디션이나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에 따라서요. 하지만 샵을 오픈하는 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다른 원장님의 샵을 공유하면서 초기 자본이 많이 들지 않고 좋은 인프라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근차근 나만의 고객님을 쌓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샵인샵의 장점이 보통은 샵인샵을 할 때 다른 종목 원장님들과 함께 하거든요. 네일샵 안에 속눈썹 샵인샵을 들어가면 네일샵 원장님이 고객님들께 추천해주는 경우도 많거든요. 저희 속눈썹 샵 원장님 오셨는데 한번 받아보세요. 잘해요. 이러면서 그렇게 고객님들께 홍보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직원으로 있을 때와 다르게 고객님들을 스스로 유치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도 신경 쓸 부분들이 많습니다. 본격적으로 내 샵을 차린다 하면은 장점으로는 정말 꿈에 그리는 샵을, 나만의 샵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공간도 내 맘대로 활용할 수 있고 누구 눈치도 안 볼 수 있고 운영 시간과 운영 방식도 정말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비용이 많이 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와 관리비가 굉장히 낮은 샵을 골라서 많은 비용이 들지는 않았어요. 인테리어도 크게 돈을 들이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저렴하게 하려면 본인 샵도 1,000만 원 정도로 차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가 얼마나 욕심 부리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샵을 오픈할 때 생각보다 적은 금액이 드네 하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거나 남편이나 남자친구 아니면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샵을 오픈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는 이런 경우는 정말 비추합니다. 꼭 스스로의 힘으로 돈을 모아서 샵을 오픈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돈에 대한 무게도 더 실감할 수 있고 스스로 책임감도 더 많이 느껴서 더 열심히 샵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지원을 통해서 샵을 오픈하게 되는 경우에 정말 6개월도 못하고 샵을 닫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돈을 모아서 오픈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꿈에 그리던 샵을 오픈을 한 경우에는 정말 힘든 일이 많을 거예요. 고객을 유치하는 것도 힘들고 홍보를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손님이 없는데 샵에 나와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실력을 늘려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정말 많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원이나 샵인샵 경험을 갖고 오픈하시는 걸 전 개인적으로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비전공자여서 인맥도 없는데 어떻게 직원으로 취직을 하고 샵인샵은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에서 구해야 하나요? 하실 수 있는데 미용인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이버에 내가 원하는 지역의 샵인샵, 원하는 지역의 속눈썹 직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홍대 속눈썹 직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고 카페 태그에 들어가서 최신순으로 나열해서 한번 보세요. 그러면 구하는 곳들에 하나하나 연락해보고 경력을 얘기하고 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그 샵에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조율을 해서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미용 비전공자가 속눈썹펌 샵을 차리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 좀 더 많은 이야기는 다정한 샵터뷰의 원장님들 인터뷰와 샵 투어를 보면서 꿀팁들을 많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샵에서 만나요. 안녕!